네, 안녕하세요. 모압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혼자 있죠? 예, 오늘은 속성 실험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부관들에게 잠시 휴식 시간을 줬습니다. 요즘은 주무기로 이제 일반 무기보다 희귀 무기나 이제 강림 무기를 많이 사용들을 하시죠. 근데 희귀 무기 같은 경우에는 일단 속성이 다 붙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제 공방을 하다가 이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자, 바로 희귀 시계에서 이런 장신구가 나와요. 썬더링, 파이어 펜던트 이런 식으로 속성 공격력이 붙은 장신구죠. 그러면 이제 고민이 시작되죠. 어? 아, 이거 화상 피해 증폭이 화염 공격력 증폭이네, 강림무기랑 딱인데? 분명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또 반대로 이런 생각이 또 들죠. 아, 근데 이거, 아, 이거 상성몹한테만 효과 있을 거고 분명히 비상성몹한테는 아무런 효과도 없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 드는 생각은, 와, 이거 장신구 하나 육 티어까지 키우려면 돈 장난 아니게 들어가는데, 그죠? 그래서 고민이 시작됩니다. 아, 조금 키우다가 스톱하고 스톱하고 그러죠. 그래서 제가 오늘 세 가지 실험을 하려고 합니다. 일단 화, 화염 취약인 몹을 잡아보고요. 또 이제 화염 취약이 아닌 몹을 잡아보고요. 반대로 화염 내성인 몹을 잡아보겠습니다. 그래서 과연 저 화염 공격력이 얼마나 효과가 있는 건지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실험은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무기와 방어구만 착용을 했고요. 지금 보시면은 목걸이만 착용을 하고 있죠. 목걸이를 보시면 파이어 펜던트입니다. 공격력 증폭 십육 퍼센트, 거기에 화상 피해 증폭 사십일 퍼센트, 화염 공격력 증폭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이것과 바로 밑에 보시면 스카이 엠페러 공격력 증폭이 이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일반 평타를 쳤을 때 데미지를 비교를 해서 과연 저 화염 공격력 증폭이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실험은 재생하는 엔트고요. 보시면 화염 공격력 증폭 육십 퍼센트라고 있죠. 하드에 훈장 임무에. 이거는 지금 이 엔트가 화염 공격에 취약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화염 공격에 취약한 몹을 대상으로 첫 번째 실험을 하겠습니다. 세 가지 실험 모두 알아보기 쉽게 크리티컬은 편집을 했고요. 평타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평타 수치를 평균을 내고요. 그리고 화염 공격력 증폭과 화염 피해 증폭에 대해서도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파이어 펜던트 착용 상태고요. 사삼 사일 사공 사이 사일 사공 사일 사공 사일 사이 사일. 네, 지금 보시면 밑에 이제 플러스 천칠백이십팔이라고 나오죠. 지금 바로 저 상태가 지금 화염 상태가 된 거고요. 밑에 천칠백이십팔이라고 된 게 화염 피해가 증폭된 상태예요. 그러니까 파이어 펜던트 옵션 중에 화상 피해 증폭이 이제 증가하는 수치가 있죠. 그러니까 원래 화염 상태가 됐을 때 데미지가 더 들어가는데 그 더 들어가는 데미지를 지금 증폭시켜준 상태입니다. 그래갖고 지금 평균적으로 보시면 일반 데미지는 사십부터 사십삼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한 사천백에서 이백 정도가 평균 수치가 되겠죠. 그리고 보시면 밑에 화상 피해 증폭 데미지는 천칠백이십팔입니다. 뭐 천칠백, 천팔백 정도 나오니까요. 천칠백, 천팔백 정도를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바로 다음 영상은 이제, 어, 공중 피해 증폭이 있는 스카이 엠페러를 착용한 상태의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스카이 엠페러가 일반 공격력 증폭은 수치가 더 높아요. 그 점을 감안하시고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수치를 한번 보실게요. 자, 평타 들어갑니다. 삼오, 삼칠, 삼육, 삼육. 네, 지금 데미지가 확실히 차이가 나죠. 어, 지금 화, 화염 취약 몹이기 때문에 일반 평타에서 데미지가 꽤 많이 차이가 납니다. 일단 뭐 앞자리가 틀리기 때문에 확실하게 보이죠. 근데 중요한 점이 바로 밑에 보시면은 지금 화염 상태일 때 들어가는 데미지 역시 굉장히 차이가 많아, 많이 납니다. 이거는 거의 뭐 더블 이상으로 나죠. 아까는 십칠이었는데 지금은 일, 지금은 팔구삼이니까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예, 비교가 확실히 되죠. 이렇게 화염 피해 취약 몹에게는 파이어 펜던트의 효율이 굉장히 좋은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실험은 여왕 스파이더에게 할 거고요. 여왕 스파이더는 화염 속성 내성도 없고 또 화염 속성 취약도 아니죠. 그래서 그런 몹인데 한번 실험을 통해서 어떤 결과를 도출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파이어 펜던트 착용샷입니다. 삼삼, 삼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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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삼, 삼삼, 삼이, 삼이, 삼사, 삼삼. 네, 지금 보시면 데미지는 보통 삼이에서 삼삼 정도가 나오네요. 삼천이백오십, 뭐 삼천삼백 그 정도가 나오고, 밑에 지금 화염 피해 증폭 상태는 천팔백사십칠이 나왔죠. 네, 천칠백 대 천팔백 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수치를 잘 기억해 두셨다가 바로 다음 실험이랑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스카이 엠페러를 착용한 상태고요. 삼십, 이팔, 삼십, 이구, 이구, 삼십. 벌써 앞에 데미지가 확실히 틀리죠. 일반 데미지도 틀리고 지금 밑에 보시면은 화염 피해 증폭된 상태도 데미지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근데 아까에 비해서는 약간 낮아졌어요. 차이가 두 배 이상 되진 않아요. 근데 어쨌든 그래도 데미지가 확실히 피해 증폭의 효과를 보고 있죠. 장신구의 옵션이 그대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반대로 생각해보면 이제 팔전장 같은 경우에 새로 업데이트해서 나오잖아요. 독공격 취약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물론 독공격 취약은 사실이죠. 근데 다른 속성 무기도 이렇게 효과가 적용이 되는 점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 실험은요, 불사의 트롤한테 할 거고요. 보시면 지금 검은재 화산 스테이지에 있는 모든 몹들은 전부 냉기 공격력의 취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화염 내성을 가지고 있죠. 뭐 아시겠지만 화염 무기로 검은재 화산 깨보신 분들은 대부분 느끼셨을 거예요. 데미지 엄청 안 들어가죠. 오히려 여명의 빙벽이나 헤르세숲보다 훨씬 데미지가 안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염 내성을 갖고 있는 몹에게 한번 그 장신구를 이용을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알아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이어 펜던트 착용 상태고요. 일팔, 일팔, 일구, 이공, 일구, 이공, 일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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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공, 일팔. 네, 일팔부터 이공까지 정도가 평균이 되겠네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화염 피해 증폭 상태는 팔육팔, 칠팔칠, 칠백에서 팔백 정도가 되죠. 네, 요 수치를 기억을 해두셨다가 이제 파이어 펜던트를 빼고 스카이 엠페러를 착용했을 때와 비교를 해볼게요. 만약에 화염 내성이 있기 때문에, 어, 전혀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는다면 일반 공격력 상승은 스카이 엠페러가 더 높기 때문에 사 퍼센트가 어, 데미지가 스카이 엠페러가 더 나와야 맞겠죠. 내성 몹이니까. 네, 그러면은 바로 다음 실험 이어가겠습니다. 일팔, 일칠, 일칠, 일팔, 일칠, 일팔, 일칠, 일칠, 일구, 일팔, 일팔, 일칠, 일칠, 일팔. 네, 분명히 내성몹인데도 일반 데미지 자체가 지금 파이어 펜던트를 착용했을 때가 미약하지만 좀 높습니다. 지금 스카이 엠페러가 일반 공격력이 사 퍼센트가 더 증폭이 되기 때문에 화염 내성이라면 사실 이런 데미지가 스카이 엠페러가 더 높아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지 않네요. 그리고 이제 그 밑에 보시면 바로 이제 화상 피해 증폭 상태인 데미지가 들어가죠. 저는 이 부분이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분명히 화염 내성 몹인데 지금 밑에 화상 피해 증폭 데미지도 지금 더 낮습니다. 파이어 펜던트를 착용했을 때가 훨씬 높아요. 한 두 배 차이가 나네요. 두 배까지는 아니고 약간 차이가 납니다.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나는 것 같은데 어, 이게 지금 내성몹이기 때문에 당연히 데미지가 적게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고 있죠. 물론 전체적인 데미지는 화염 무기이기 때문에 적게 들어가는 건 맞아요. 데미지가 굉장히 안 들어가는데, 그래도 이 비율상으로 올라가는 그 화상 피해 증폭의 이 퍼센테이지가 있잖아요. 이 그 퍼센트는 똑같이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점을 이제 다시 생각해보면, 특별히 화상몹이라고 해서 이 장신구에 붙은 이 옵션들에 대한 페널티가 없다는 얘기예요. 속성 옵션에 대한. 그거는 반대로 이제 이 페널티가 없기 때문에 속성 장신구들을 이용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스카이 엠페러 같은 경우에는 공중 피해 증폭이 뭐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기 때문에 어떤 스킬 연계를 통해서 마지막 스킬을 넣었을 때 데미지는 분명히 높을 거예요. 하지만 반대로 생각했을 때 이 파이어 게이지를 삼 단계까지 채우고 나서 공격을 했을 때, 파이어 펜던트를 착용하고 공격을 했을 때 들어간 데미지가 더 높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쵸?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네, 그래서 오늘 실험의 결론은 내성 몹이든 비내성 몹이든 장신구에 붙어있는 속성 공격력 증폭은 똑같이 적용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제 화염 공격력 증폭과 화상 피해 증폭의 이 차이점도 뭔지 아시겠죠? 예. 오늘 실험은 평소 방송보다 조금 시간이 더 오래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좀 많이 피곤합니다. 이제 자야겠네요. 여러분들께서도 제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많이 되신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이런 실험 영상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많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